안녕하세요, 이용호입니다. 오늘은 매주 찬양을 드리다가 뭐, 이 말을 어떻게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 모르겠네요. 외도, 외도, <laughs> 외도는 그렇고 <laughs> 음, 성경적으로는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? 어, 소돔과 고모라. <laughs> 우리 전도사님께서 좀 전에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소돔, 소돔과 고모라는 아니고 음, 정말 뭐 우리가 어, 세, 교회 음악만 가지고서 세상을 살 수 없는 것이고, 클래식도 있고 또 가요도 있고 그것도 다 인간을 즐겁게 하고 하나님을 욕되지 않게 하는 음악이라고 한다면 좋은 음악이라고 생각하고요.
탕자.
이제 비 오는 날 생각나는 곡들이 여러분들 어떤 곡이 있으세요? 그때 그 사람도 있고 비와 당신도 있고 비와 외로움, 비와, 비와 관련된 노래들은 굉장히 많죠. 비, 비의 나그네. 어, 제가 좋아하는 노래는 햇빛촌이 불렀던 어, 유리창엔 비. 그 곡 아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? 예전에 많이 저도 좋아했던 곡인데 그 곡이 갑자기 오늘은 생각이 나서 오늘은 햇빛촌이 불렀던 유리창엔 비를 저희 들려드리려고 해요. 그래서 음, 제가 밑에다가 사진을 올려드리는 것은 저희 교회 전경이 너무 아름다워요. 그 바깥의 view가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저는 사실 비를 무척이나 좋아하는 사람이에요. 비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음, 좀 오래된 얘기지만 캠핑을 너무 좋아했어요. 그래서 남들은 비 오는 날이면 캠핑을 안, 안 간다고 하는데 저는 캠, 텐트 안에서 비 떨어지는 소리가 너무 듣기 좋아가지고 캠핑을 무척이나 좋아했고, 캠핑을 좋아하다 보니까 교회보다 캠핑을 더 많이 갔었어요. 그래서 하나님한테 맴매 맞고 요즘에는 캠핑도 다 끊고 요새 교회에만 충실하고 있습니다. 근데 물론 자연도 벗삼아서 음, 사실 캠핑 간다고 해서 음, 사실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때 다닐 적에는 교회를 멀리 했던 건 사실이에요. 캠핑장 근처에 교회가 있으면 교회 가고 없으면 아, 교회가 없으니까 못 가는구나, 그냥 저 혼자 저, <laughs> 일어삼고서 그렇게 했던 기억이 나는데 어, 자연을 벗삼아서 하나님이 아, 나 이렇게 멋지게 세상을 창조하셨구나, 그걸 즐기고, 즐기기도 하다가 너무 많이 세상에 빠져 살으니까 하나님한테 맴매를 받고 하나님 곁으로 지금 돌아왔는데 어, 지금 천둥 소리가 나네요. 음, 열, 교회 열심히 하라는 <laughs> 말씀이겠죠, 하나님. 네, 그래서 하나님 뜻대로 열심히 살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
아멘.
그래서 유튜브를 통해서 또 페이스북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만나게 된 것도 다 주님의 은혜라고 생각이 되고, 유튜브 보시는 분들, 페이스북 보시는 분들도 유튜브 오셔가지고 이용호 피아노 검색하셔가지고 구독 꼭 눌러주세요. 그래야지 저한테 힘이 더 날 것 같습니다. 오늘 많이, 말이 많았네요. 자, 그러면 유리창엔 비 들려드리겠습니다.
비는 축복이죠. 비는 축복인데 너무 많이 내리면은 또 그 비로 인해서 피해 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적당히 <laughs> 내렸으면 하는데, 그래서 하나님 뜻이겠죠. 그래서 세상의 비를 통해서 세상의 알곡도 쑥쑥 자라게 해주시고 특히 공기 같은 것도 정화를 많이 시켜서 우리 사-, 삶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지나면 이 장마가 끝나고 나면은 또 햇빛으로서 우리에게 또 많은 또 영양을 공급해 주실 거라고 믿고 늘 건강하시면서 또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